안녕하세요. 탄소중립과 ESG 강의를 맡은 법무법인 원 이에스지센터의 이영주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 저는 기후변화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요. 기후변화에 관련된 국제적 대응, 그리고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나오는 새로운 개념인 탄소중립, 탄소중립 정책과 어떻게 그것이 법제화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탄소중립 시대에 어떠한 전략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후변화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라고 하면 기온의 변화, 온도의 상, 온도의 변화, 그런 걸 의미하는 걸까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 기관들이 기후변화라는 말에 대해서 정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인간의 활동에 의한 온실효과 등의 인위적인 요인과 화산 폭발, 성층권의 에어로졸의 증가 등 자연적인 요인에 의한 효과를 모두 포함하는 평균적인 기후 변동, 이렇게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유엔에서 어, 내려진 정의들을 보면요. 아이피씨씨 정의와 유엔에프씨씨씨 정의가 있는데요. 어, 아이피씨씨는 어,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엔에프씨씨씨는 유엔 기후변화 협약을 의미하고요. 아이피씨씨와 유엔에프씨씨의 정의에 의하면 어, 주로 인간의 활동에 의한 변화, 이 부분이 강조됩니다. 장기간에 걸친 어, 기후의 평균 상태나 그 변동 속에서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변동, 인간 행위로 의, 인한 것이 포함되게 됩니다. 어, 유엔 기후변화 협약의 정의에서도 인간 행위에 의한 기후변화만으로 어, 대기 조성을 변경시키는 인간 활동으로 인한 기후변화, 이런 부분들이 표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어, 탄소 중립 관련, 기후변화와 탄소 중립 관련 기본 법령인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에 의하면 기후변화란 사람의 활동으로 인하여 온실가스의 농도가 변함으로써 상당 기간 관찰되어 온 자연적인 기후변동에 추가적으로 일어나는 기후체계의 변화를 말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정의를 모두 살펴보면 핵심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자연적인 자연활동에 의한 기후변화에 더해서 인간의 인위적인 활동에 의한 기후의 변화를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후변화가 왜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사실 이 사진 한 장으로 많은 것을 말, 말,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사진은 이천십 년, 어, 이천십 년, 이십일 년 캘리포니아 산불 화재, 산불, 그 거대한 규모로 있었던 캘리포니아 산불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사실 캘리포니아 지역은 어, 원래부터도 산불이 좀 잦은 지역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걸친 산불이 크게, 어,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았던 이유는 그 규모가 몹시 컸고 당시 소실된, 어, 토지의 규, 그 산림의 규모가 거의 서울의 열여섯 배 정도 이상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였고 산불로 인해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매우 컸습니다. 사실 이러한 산불 피해는 단적인 예고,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 인해서 야기된 것으로 판단되는 기후, 그 이상기후 사태는 최근 들어 그 빈도가 매우 잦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기후변화하면 보통 생각하시는 게 온실가스 생각하시고, 아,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거는 일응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계속 더워지고 폭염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산불, 홍수 또는 가뭄 또는, 어, 또 극, 극도로 추운 날씨 이런 것처럼 인간이 살아내기 어려운 극심한 기후의 발생 빈도가 점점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라 기후변화로 인해서 야기되는 사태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캘리포니아의 그 산불 사태뿐만 아니라 호주에서도 거대한 산불로 인해서, 어, 많은 피해가 있었고요. 어, 대한민국에서도 기후변화로 인해서 대한민국을 둘러싸고 있는 바다의 해수면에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예측들이, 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산불이라든지 이런 피해들이 외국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보니 한국에서는 비교적 체감하는 정도가 낮은데요. 어, 하지만, 어, 이천이십일 년 국립재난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기후변화로 인해서 한국에서도 이 표를 보시면 폭염, 태풍, 홍수, 가뭄, 감염병 이러한 재난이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어, 폭염의 경우에는 환경오염도 심해지고 대규모 폭염으로 인한 사망자 수 자체가 크게 증가할 수 있다. 이런 위험이 예고되고 있고요. 어, 가뭄의 경우에도 식수난 및 용수 부족, 대한민국이 물 부족 국가인데 그러한 위험이 더 심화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러한 위험, 기후변화로 인한 위험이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결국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현실적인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후변화에 대해서 세계 각국에서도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서 일일이 하나하나 거론하면서 설명드리는 것은 좀 적절치 않은데, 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스웨덴의, 어, 환경운동가인 그레타 툰베리는 기후변화에 대해서 기성세대가 대응하지 않고 정, 기성정부가 방관하는 부분은 미래 세대에 대한 잘못이다, 범죄다 라고 주장하면서 어, 학교를 등교하지 않는 시위를 주도해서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기후변화의 측면에서 이런 순수한 환경운동 차원의 접근이 아니라 어, 이제 자본시장, 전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자본시장에서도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런 이 기후변화와 관련된 이 자본시장의 움직임을 주로 이에스지 경영에서 언급을 하곤 하는데요. 가장 유명한 사례를 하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래리 핑크는 미국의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대표입니다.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쉽게 설명드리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움직이는 금융인이죠. 래리 핑크가 이천이십일 년 어, 블랙록이 투자한 기업들의 씨이오를 대상으로 서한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서한에서 통상적으로 투자자라면 하지 않을 이야기들을 많이 했고 이것이 자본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서한에서 래리 핑크는 기후변화가 자본시장의 위기다. 이제부터 투자를 받는 기업들은 기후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시나리오, 전략, 분석을 투자자에게 제시하여야 할 것이다. 그러한 제시, 그러한 것을 제시하지 못한다면 투자를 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취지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이것이, 이것은 일단 자본시장에 큰, 어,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이것처럼 기후변화와 관련돼서 국제적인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지고 있고 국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떠한 대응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대응이 곧 오늘날 이에스지 경영으로 말, 이야기되는 이에스지 분야에서 이 영역에 연, 연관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후변화와 관련돼서는 법과 정책 측면에서는 정책, 관리 지침, 위기관리 정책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해서 한번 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송과 관련해서는 이미 기후변화라는 범주 안에, 어, 묶을 수 있는 소송들을, 어, 수집하고 분석하고 집계를, 통계를 내놓고 있는 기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 내용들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소송의 경우에는 이미 유수의 연구기관들이 어, 전 세계 사십여 개국에서 제기된 기후 관련 소송, 법원에 제기된 소송 중에서 기후 관련 이슈가 가장 중요한 소송인 경우를 다 따로 분류해서, 어, 쉽게 볼 수 있도록 연구 결과를 내놓고 있습니다. 먼저 이 표를 보시면 이 표는 영국 정경대학교 산하 연구소에서 매년, 어, 기후 관련 소송의, 어, 현황을 파악해서 분석하고 있는 자료에서 가져온 표입니다. 그래서 국가별로 기후 변화와 관련된 소송이 얼마나 많이 제기되고 있는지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어, 대한민국의 경우에 표의 우측 하단 정도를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 년 오월 정도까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기후변화 소송이 한 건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대한민국이 총 세 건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어, 헌법소원 사례들, 청소년들이 기성세대의, 어, 무대책을 비판하면서 제기한 헌법소원이라든지 아기들이 헌법소원의 청구, 청구인이 되어서, 어, 기성세대의 변화를 촉구하는 헌법소원을 제기한 그런 사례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헌법소원이 최근 들어서 작년에 제기된 사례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대한민국은 그러한 소송들을 포함했을 때 총 네 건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주로 기후변화 관련한 소송들은 영미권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요. 미국이 가장 많은 편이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이 기후변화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중요하게 아셔야 될 개념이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입니다. 기후변화라는, 기후변화로 인한 재앙을 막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이 있어야 되는가와 관련했을 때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것이 탄소 중립이라는 것이고, 이 탄소 중립은 쉽게 설명드리면 배출한 만큼 이 우리가 산업사회, 산업사회에서 배출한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의 양이 증가하면서 지구의 온도가 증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배출한 만큼 다시 흡수함으로써 실질적인 배출을 영으로 만든다라는 개념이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을, 탄소 중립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각국에서 여러 가지 정책과 제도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 이십칠 년부터 실질적인 과세를 할 목적으로 탄소 국경세라는 것을 도입하는 방안을 가결했습니다. 작년에 가결이 되었는데요. 어, 영어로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Carbon Border Adjustment Mechanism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국경세라고 할 때 세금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확하게는 세금이라기보단, 어, 유럽으로 들어오는 상품이 생산될 때 발생한 탄소를 적정한 가격을 지불하지 않았다면 그만큼의 탄소를 배출하는데 당연히 부담했어야 할 그런 가치를 지급하지 않았다면 유럽 안으로 들어올 수 없다라는 이론으로 만들어진 조정 체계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유럽 바깥의 A라는 국가에서 탄소를 많이 배출하면서 어떠한 세금 부담도 없이 재정적 부담도 없이 만들어진 저렴한 제품이 유럽 내부에서 탄소 배출 비용을 충분히 부담하면서 거기에 따른 비용 상승 압-, 압력을 충-, 부담하면서 만들어진 제품과 경쟁할 수 없다라는 논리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탄소 배출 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그 결과 가격이 싸게 되고 그 싼 가격으로 유럽 시장에 들어오는 것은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탄소 배출 비용을 적절히 부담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 제품이 유럽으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이 조정 안에 포함된 계산 메커니즘에 따라서 추가 비용을 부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어, 아, 유럽 이외의 국가에서 매우 싼 가격으로 생산이 됐더라고 해, 됐다라고 해도 유럽에서는 더 이상 시장 경쟁력을 가질 수 없게 하는 그런 방법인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 비중이 매우 높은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특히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물품인 유럽에 대한 수출 물품인 철강이라든지 이런 어, 제품들이 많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는 단적인 예고 또 하나는 여러 가지 저, 제도들이 도입이 되고 있는데요. 이유는 ESG 보고 의무 자체를 기업의 의무 중에서 매우 강화하는 그런 법제도 정책을 추진하고 있고, 미국 또한 ESG 전반을 강화하는 추세지만 그 중에서도 기후변화와 관련된 사업상의 변화를 공시하도록 하는 그 제한, 아, 제도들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를 공시한다는 게 정확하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본시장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도 그렇고 외국의 자본시장도 그렇고 주식을 거래하는 기업들은, 공개시장에서 주식을 거래하는 기업들은 우리 기업의 상태를 정확하게 보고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공개할 의무를 부담하죠. 그 공개의 범위와 내용이 어, 그 거래소라든지 자본시장을 관할하는 기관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런데 그 공개하는 내용에 기후변화로 인해서 우리 사업이 크게 영향을 받을 부분이 무엇인지, 우리 사, 우리가 지금 수행하고 있는 사업이 앞으로 전망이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평가함에 있어서 기후변화로 인한 위험을 반영하도록 요구하는 겁니다. 이러한 요구들이 지금 어, 법 정책으로 도입이 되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이 기후변화 공시를 적절히 하지 못하는 기업들은 앞으로 자본시장에서 외면받기 쉽겠죠. 이런 영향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어, 사업 중에 하나는 항공업계거든요. 항공, 항공유의 사용으로 항공기를 운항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양의 탄소를 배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프랑스 하원에서는 심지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단거리 국내선 운항을 금지하는 법안까지 통과된 사례가 있습니다. 또 프랑스 하원은 어, 프랑스의 헌법 개정안을 통과시켜서 이미 한 차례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헌법 제일 조를 기후변화와 싸운다. 우리의 목적은 기후변화와 싸우는 것이다. 라는 취지로 개정안을 통과시켜서 국제사회에 큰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이미 이처럼 근거리, 단거, 단거리 그 비행 금지를 할 정도로 많은 나라들이 적극적으로 탄소 중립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어떤 움직임이 있을까요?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이라는 법령이 통과되었습니다. 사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아주 기본적인 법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움직임은 다소 전 세계적인 흐름에 비추어 볼 때 조금 늦은 면이 있기는 합니다. 이러한 근본 법령이 작년에 통과가 되었거든요. 하지만 이 법령의 의미는 기후위기, 기후변화를 이야기할 때 근본적으로 검토해야만 하는 개념들과 정부의 의무, 지방자치단체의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는 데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법령에 의하면 탄소 중립이 무엇인지, 기후정의가 무엇인지 등 언급이 되고 있고요. 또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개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후, 기후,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서 탄소를 줄이려고 하면 근본적인 경제 체계가 변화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소외되고 또는 경쟁력을 상실하게 되는 많은 경제 주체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이러한 전환을 진행하면서 피해와 손실을 가장 줄일 수 있고 피해를 입는 주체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전환을 추구한다는 의미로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개념이 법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또 국제적인 흐름에 맞춰서 한국거래소에서는 티씨에프디 지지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티씨에프디는 이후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기후정보, 기후변화와 관련된 우리 회사의 어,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공시하도록 하는데 그 공시 내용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모델을 제시하는 국제기구입니다. 어, 강제성은 없지만 굉장히 국제사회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한국거래소에서도 티씨에프디 지지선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나 금융감독원, 한국의 자본시장 관련 단체들에서도 ESG 공시 의무화 일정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ESG 공시 관련해서는 이 E 분야에서 E가 환경, environment를 의미하는데 이 분야에서 어, 환경과 관련한 기후변화와 관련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공시하도록 그 내용을 일부 담고 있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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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시 의무화와 관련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자율공시, 이천이십오 년 이후부터는 자산 이조 원 이상의 코스피 상장사는 의무 공개하도록 그렇게 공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국의 속도가 국제적인 흐름보다 너무 늦다라는 비판도 존재하는데요. 어, 대한민국의 한국거래소라든지 금융기관들은 이 일정을 유, 유지한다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를 좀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 미국은 에스이씨라고 하는 기관이 있는데요. 증권거래소입니다. 우리나라의 한국거래소와 금융위원회 역할을 하는 그런 기관인데요. 이 미국 에스이씨는 어, 보다 구체적으로 기후변화로 인한 영향을, 그러니까 ESG 중에서도 기후변화와 관련한 직접적인 영향을 세부 항목별로 나누어서 공시하도록 이천십 년에 지침을 발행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상장기업의 탄소 배출량과 기후변화 리스크 정보 공시를 의무화할 것을 어, 예정한 초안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기후변화와 관련해서는 미국이라든지 유럽에서 굉장히 앞서 나가면서 기업들을 압박하고 있는 것이죠. 티씨에프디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티씨에프디는 어, 강제력은 없는 국제기구인데요. 티씨에프디에서 설명하고 있는 어, 기준을 좀 보면 투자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기후 관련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공시하도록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안 내용이 어, 요약, 굉장히 많습니다만 요약한 것이 이 표인데요. 어, 저희가 간단히 예를 들어서 한 부분만 설명을 드려보면 거버넌스라고 하면 회사의 의사결정 구조, 지배구조가 어떻게 운영되어야 하는가에 관한 부분인데요. 거버넌스와 관련해서는 기후변화와 관련된 위험과 기회, 사업상 기후변화가 가속화되었을 때 우리 회사의 사업과 기회가 어떻게 영향을 받고 있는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가를 회사의 가장 큰 이사, 의사결정 기구인 이사회가 알고 있는가, 이런 내용을 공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는 이러한 위험에 대해서 경영진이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사항도 공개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표 및 감풍, 감축 목표 관련해서도 어, 조직이 전략 및 위험관리 프로세스에 따라 기후변화 관련 위험과 기회를 평가하기 위해서 어떠한 지표를 사용하고 있는지 공개할 것, 이렇게 구체적으로 안을 마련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에서도 기업들이 어, 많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어, 민간 단체, 시민 단체들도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도 어, 기업의 활동 과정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전력을 모두 재생에너지로 사용하기로 약속하는 일종의 국제적인 약속인데요. 이 기, 그 약속하는 선언인 알이백에 가입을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요 기업들이 어, 일부 전체 사업 부분은 아니지만 일부 사업 부문이라도 이 알이백에 가입했다라는 점을 알이백 가입을 선포하고 그렇게 가입했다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린워싱과 관련해서도 그린워싱이라고 하면 흔히 어, 친환경이거나 탄소 배출을 저감하지 않는데 그러한 것처럼 소비자를 오도할 수 있는 행동을 그린워싱이라고 합니다. 그린워싱 제품에 대해서도 어, 환경부의, 환경부의 고발이 영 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렇게 그린워싱을 눈 감아 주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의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기후변화와 탄소중립 그리고 기업의 ESG 분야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매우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마-, 이 간단한 이 설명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작년에 있었습니다. 씨오피 이십칠이라고 해서요. 기후변화협약, 유엔 기후변화협약의 당사국 총회에서 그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회의에서 굉장히 진일보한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사실 기후변화라고 하면 산업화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산업화에 앞서 나갔던 선진국들이 기후변화에 상당한 책임이 있다라고 국제사회에서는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뒤늦은 후발주자들, 산업화의 후발주자들은 항상 이것이 기후변화가 막아야 될 것이기는 하지만 기후변화로 인한 부담, 기후변화를 달성하기 위한 부담이 모두에게 전가되는 것은 불공평하다라는 입장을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씨오피 이십칠 당사국 총회에서 손실과 보상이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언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변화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 피해를 입고 또는 산업화를 늦추어야만 하는 어떤 국가나 단체에 대해서 적극적인 보상을 고려한다라는 중대한 입장의 전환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국제사회의 대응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렇게 본격적인 대응이 필요할 정도로 기후변화와 탄소 중립은 이제 무시할 수 없는 하나의 트렌드입니다. 기후변화의 부정적 영향을 감소시키기 위한, 감소시키기 위한 탄소 중립 시대에 새로운 적응은 기업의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입니다. 더 이상 친환경, 에코라는 단어를 써서 소비자에 대해서 이미지를 개선하는 정도로는 탄소 중립 시대에 대해서 시대에 대응하거나 생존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까지 감히 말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기후변화와 탄소 중립, 이 화두를, 화두에 대해서 기업과 단체, 시민사회의 체질 개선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